근데 이게 또 린이 진짜 여러분 춤을 진짜 정석적으로 깔끔하게 잘 춰가지고 춤 연습 선생님도 린 보고 연습하라 그랬다. 린 그 영상 보고. 스태프분들이 내가 연습할 때도 린한테 춤 잘 추는 거 원망스러운 눈빛으로 보니까 다들 겁나 좋아하더라. 왜 이렇게 원망스러운 눈빛으로 보냐고. <laughs> 아니 내가 배신자라고 하지도 않았고 난 그냥 칭찬했거든? 야 너 진짜 잘 춘다. 잘 추네. 그러니까 이랬는데 <laughs> 직원분이 왜 이렇게 막 섭섭해하는 듯하게 <laughs> 말하냐고. 아니야 그래도 난 나만의 그게 있어. 리제가 나한테 아무도 널 못 따라한다 그랬어. 히나야 너는 아무도 널 못 따라한다 그랬어. 근데 나 연습하면서 계속 다리 오므리라고 동작 여성스럽게 하고 다리 벌리는 춤 할 때 허벅지를 그렇게 바깥쪽으로 쩍 벌리면 그 아저씨 같다고 또 여성스럽게 벌려보라고 하고. 근데 내가 내 춤에 대해서 너무 좀 슬퍼했더니 리제가 너는 정말 독보적이라고. 아니야 히나야, 넌 정말 독보적이야. 넌 그 누가 와도 앞으로 기수가 사기생이 오든 오기생이 오든 기수가 늘어도 정말 너는 그냥 아무도 못 따라해 라고 했어.
아니 자꾸 왜 우리 날조형한테 여성스럽게 하라 그러지? 억단의 기죽지마 우리.
그래서 내가 이거 그거 칭찬이냐고 물어봤는데 칭찬이라고 그랬어. <laughs> 칭찬이라고 했어. 리제가 칭찬이라고 했어. 그럼 칭찬인 거야. 리제가 칭찬이라고 했어.
가스라이팅 아님.
나도 리제한테 그걸 가스라이팅이라 그랬더니 리제가 아니야 진짜 칭찬이야 <laughs> 이랬는데.